아저씨 순진한 줄 알았더니 실망이야.
저는 은하 씨 편히 쉬시라고요.
진정? 진짜로 나 쉬라고 불렀어요? 나 진짜로 쉴게요.
엄마야.
아저씨, 나만 믿어.
어, 여긴 안 돼.
어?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센터 센터장입니다. 대체 불가 대배우 칸의 여왕 전도연의 가장 빛나던 시절, 영화 너는 내 운명입니다. 십 년간 에스비에스 다큐멘터리 피디로 재직하던 중에 칠십 대 남녀의 사랑을 담은 죽어도 좋아로 영화에 데뷔한 박진표 감독의 두 번째 작품인데요. 데뷔작과 마찬가지로 이 영화 역시 실화를 바탕으로 극화했습니다. 감독의 섬세한 연출력과 배우들의 미친 연기가 어우러진 이 아름다운 영화는 삼백오만 관객을 동원하며 당시 기준 멜로 영화 중 최고의 흥행 성적을 기록했고, 전도연에게는 대종상 여우주연상을, 황정민에게는 청룡영화상과 대한민국 영화대상에서 남우주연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겨줬죠.
육십여 명 정도 되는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이렇게 멋진 밥상을 이렇게 차려놔요. 그럼 저는 그냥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 당시 황정민 배우의 인성을 알 수 있는 수상소감은 아직도 회자되는 명대사로 남아있습니다. 센타장 가슴속에 묵직하게 여운을 남겨놓은 이 영화, 감독과 배우의 디테일, 비하인드 스토리, 지금 zoom in 시작합니다. 언제나 줌센의 영상은 영화를 먼저 보고 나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설레는 표정으로 눈 쌓인 벌판에 누워버린 석중. 하얀 눈과 빨간 머플러의 대비가 인상적인데요. 연인이 된 후 은하가 석중에게 머플러를 떠주는 장면이 있었는데 삭제됐다고 합니다. 이 씬은 전남 함평군 나산면에서 크랭크인 하는 날 찍은 첫 촬영이라고 합니다. 겨울이 끝나가던 시기에 다행히 눈이 많이 쌓여 이렇게 멋진 장면을 찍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미상관을 이루는 엔딩씬을 촬영 둘째 날 찍어야 했습니다. 눈썰매장에 제설기를 대여해 뿌리며 촬영했다고 하네요. 석중이 기쁜 표정으로 보는 하늘에 타이틀이 뜨고 같은 하늘을 바라보는 듯한 은하의 표정으로 시간은 거슬러 올라갑니다. 왠지 정겨운 이 시골 거리는 나산면의 삼충리라고 합니다. 감독은 마음에 드는 곳을 발견할 때까지 찾아다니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거의 이십 개 도시를 돌아다니며 찾아낸 곳이라고 하네요. 겨울 배경 장면을 제외하면 거의 모든 장면을 배우가 인물의 감정을 따라가도록 시나리오 순서대로 촬영했다고 합니다.
언니 몇 살인데? 스물아홉. 진정?
촬영 초반 은하가 되어가는 전도연 배우의 설레임 같은 게 보이는 것 같네요. 삼월, 아직은 추운 날씨라 이렇게 바람직한 옷을 입기에는 추웠다고 합니다. 촬영 초반부터 굉장히 긴 롱테이크를 찍는 게 쉽지 않아서 꽤 오랜 시간 반복해서 촬영한 sequence라고 합니다.
신정.
근처 군부대 장병들의 여신 순정다방 에이스 은하입니다.
그런 은하 앞에 나타난 한 남자, 국제 결혼에 실패한 노총각 석중을 연기하기 위해 황정민 배우는 무려 십오 킬로그램 살을 찌운 후 현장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살을 찌운 후 촬영 중 보름 만에 다시 십오 킬로그램을 감량했다고 하네요. 촬영 삼 회차 아직 초반임에도 완전한 석중이 되어 있는 황정민 배우를 보고 감독은 이 영화에 확신이 생겼다고 하네요. 별다른 디렉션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연기를 다 해주니까 완전 날로 먹는 기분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원래 석중 역에 조재현 배우가 내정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전도연 배우가 석중 역은 황정민 아니면 아무도 할 수 없다며 강추해서 결국 황정민 배우가 캐스팅됐다고 합니다.
도연아, 너랑 같이 연기하게 된 건 나한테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어. 고마워.
그런데 초반부터 이렇게 잘해버리니까 추천하길 잘했다 싶으면서도 황정민에게 기가 죽어 본인 연기에 부담이 생겼다고 합니다. 순정다방은 경북 영주시 부석면에 있던 후원다방에 별다른 세팅 없이 간판만 바꿔 달고 어항만 들여놓은 채 촬영했습니다.
사람 얼굴에서 어떻게 저렇게 예쁜 보라색이 나오냐? 너 뭐냐 그 눈팅이 밤팅이 돼갖고.
개봉 당시 같은 해 친절한 금자씨에서 마녀로 강렬한 인상을 심어줬던 고수희 배우.
귀여우세요. 인사들 나누세요. 안녕.
여담으로 고수희 배우는 칠십육 년생으로 전도연 배우보다는 세 살 어리고 서주희 배우보다 무려 열 살이 어립니다.
인연들이 왜 이래 오늘? 그럼 이 나이에 내가 가리?
그만들 좀 해요. 이쁘면 취한단 말이야.
본인 스스로 이쁘다고 하는 솔직함? 감독이 극 초반에 은하의 캐릭터를 직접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만든 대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 테이블인가? 이 버튼은 뭘까요? 이걸 아는 사람은 진짜 틀...
삼노총 있잖아. 노총각 삼총사.
아, 그 돈 나눠주지.
그 돈이 어떤 돈인데 큰일 날 뻔했네.
결국 사랑이 없어서 결혼을 포기하고 돈을 돌려받은 석중. 목장 경영을 꿈꾸는 석중에게 아직은 젖소 한 마리가 전부입니다. 지금은 국제 결혼에 성공한 친구 재호의 목장에서 일하고 있죠. 아니, 결혼이 뭐라고 이렇게 부러워한다고?
에이구, 이거 백날 해봐야 돈도 안 되는 거 뭐하러 해? 이 똥은 말이야 사람을 안 속이거든.
진짜 목장에 소똥이 섞인 흙이라고 합니다. 카메라 반대편 스태프들은 실제 똥 위에 올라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똥 위에서 이동차를 밀면서 카메라를 계속 움직이며 이렇게 긴 롱테이크 컷을 찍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다고 하네요. 어머니와 함께 석중이 사는 그림 같은 집. 이곳은 순천시 승주읍 봉덕리에 있는 실제 사람이 사는 집입니다. 전국으로 헌팅을 다니던 중 순천을 지나가다 우연히 이 집을 발견하고 바로 핸들을 꺾어 들어가 섭외했다고 합니다.
일편단심 민들레야.
아이고, 민들레 좋아하시네 썩을 놈.
무려 십구 년 전인데 지금하고 똑같은 나문희 선생님. 피부가 참 고우시네요.
일찍 들어와.
싫어.
누가 봐도 딱 시골 노총각과 엄마 그 잡채입니다.
동네가 참 버라이어티하네요. 추억의 포스터 패널이 눈에 띕니다. 한국 영화의 황금기, 주옥 같은 영화 포스터들. 허진호 감독의 봄날은 간다는 이 영화의 주요 모티브가 된 영화입니다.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사랑이 어떻게 변해요? 한번 사랑하면.
변해요, 사랑.
이렇게 말하지만 변하지 않는 사랑이 존재하길 원한다는 마음을 담아 연기했습니다. 이런 걸 군계 일학이라고 하죠. 확연히 눈에 띄는 에이스 은하. 뭔가 섹시한데 청순해. 남자가 앞에 있으니 본능적으로 예쁨을 연기하며 지나간다는 설정으로 최대한 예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런 표정을 지으며 향한 곳은 보건소, 정기검진하는 날입니다.
피검사 안 하신 분 이쪽이고요. 소변은 조금만 받아주세요.
이때도 여전히 머리가 휑했던 신인 배우 상호 형님. 돼지 콜레라 발병으로 키우던 돼지를 땅에 묻은 날.
아, 인생이 우울하다.
당시 농촌이 처한 현실을 알리고 싶어 설정했다고 하네요.
작년엔 오리 새끼들이 감기 걸려서 떼로 파묻더니 암담하다 암담해.
해질녘 매직 아워를 기다렸다가 이삼십 분 만에 촬영했다고 합니다.
네가 지금 선탠크림이나 바르고.
이거 썬블록이야.
류승수 배우가 애드리브를 너무 많이 해서 더 좋았다고 하네요.
우리 기빈이나 가자. 내가 쏠게.
짠돌이 석중이 갑자기 술을 산다고 하는 건 은하를 다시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처음 본 오빠네. 아저씨인가? 어디서 본 거 같은데?
감독은 석중의 첫 장면에서 확신을 얻었다면 은하는 이 장면을 찍으며 확신을 얻었다고 합니다.
나 아저씨 애인 할까?
기존에 알던 전도연은 온데간데 없고 시나리오 속 은하가 진짜 살아난 것 같은 느낌이었다고 하네요.
저 술 못 마시는데요.
진짜? 아저씨 점점 마음에 든다. 나 술 못 먹는 남자가 좋거든.
술이라면 치가 떨리는 은하의 과거를 암시하는 장면입니다. 원래 가무에 약한 전도연 배우이지만 감독은 오히려 너무 프로 같지 않은 게 더 은하 같아서 좋았다고 합니다. 원래 콘티는 여러 앵글로 나눠 찍은 후 편집할 계획이었는데 마스터로 한 테이크를 쭉 찍어놓고 보니 더 이상 찍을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어 그대로 사용했다고 하네요.
내가 은하 그년 한번 해볼까?
이 새끼가 정말 오늘 먹은 술값 뿜빠이 해.
아, 석주 형 내가 잘못했어요. 예?
갑자기 잘못했다고 한 건 류승수 배우가 애드리브로 추가한 대사입니다. 은하를 또 만나려고 티켓을 끄는 석중.
저는 은하 씨 편히 쉬시라고요.
그래요, 그럼. 나 진짜로 쉴게요.
단순하지만은 않은 은하 캐릭터의 복합적인 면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하얀 얼굴에 빨간 입술, 정열과 순수를 상징하는 빨간색을 은하를 상징하는 색으로 설정했습니다. 첫 장면의 빨간 머플러 역시 마찬가지죠.
엄마야,
황정민 배우 얼굴은 원래 그냥 빨갛다고 합니다.
할 일 없으면 나 팔베개 해줄래요?
아무리 순진해도 석중 역시 신체 건강한 남자였죠.
아저씨, 나만 믿어?
어, 여긴 안 돼.
어?
여긴 안 돼.
황정민 배우는 개봉 후 이 장면을 보면서 석중이 억지로 일어나려고 엉덩이를 들자 은하가 다시 엉덩이를 잡아당기는 연기를 추가했으면 좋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 살짝 아쉬웠다고 합니다. 열일하는 목동 석중, 실제 배우들이 직접 소를 몰았습니다. 신기하게도 소들이 배우들을 잘 따랐다고 하는데요.
대화가 잘 되시네.
하지만 류승수 배우는 겁이 너무 많아서 소 가까이 가는 것만으로도 최선이었다고 합니다. 와씨, 이게 뭐냐? 옛날 다방엔 포춘 쿠키처럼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거 맨날 똑같아요. 순사기야 사기.
운세 자판기는 인근 다방을 다 뒤져서 겨우 한 개를 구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통장에 다섯 개라며? 그래서 맨날 일도 안 하고 여기로 출근하는구나.
와, 완전 러블리. 한선화 배우가 생각나는 건 저뿐인가요?
너무 좋다.
매일 갓 짠 우유를 갖다 주지만 먹지 못하는 은하. 감독은 영화를 보는 남자 관객들의 마음이 무너지길 바라며 정성이 담긴 우유를 버린다고 설정했습니다.
진짜 못됐어 너.
역시나 화이트와 레드를 매치한 은하의 패션. 석중 역시 깔맞춤 소품을 준비했네요. 사랑의 열매. 모텔 앞에서 은하를 기다리는 석중. 이곳은 해남의 실제 모텔입니다. 이 영화는 인위적인 조명보다는 대부분 자연광이 만들어지길 기다렸다가 딱 그 시간이 오면 촬영했다고 합니다.
빚 갚으라고.
그리고 항상 빛이 가장 잘 드는 위치에 전도연 배우를 세워뒀죠. 이 역시 인물샷으로 따고 들어갈까 하다가 마스터샷을 찍은 후 배우가 프레임 밖으로 나갔다 다시 들어왔다 하는 느낌이 좋아서 풀샷만 사용했습니다. 그날 밤 오늘 또 단란을 뛰고 나오는 은하를 기다리는 석중.
이 아저씨 진짜 스토커네.
사실 이 아저씨들 다 보내고 혼자 노래 부르는 걸 보면 술을 겁나 잘 마시고 쉽게 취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이 아저씨 나 진짜 좋아하나 보다.
갑자기 이렇게 혀가 꼬여버리네요. 전도연 배우는 찍어놓고 보니 연기가 좀 튀는 것 같았는데 감독은 의도하지 않은 여성의 본능적인 내숭인 것 같아 그대로 오케이 했습니다.
은하 씨 위해 준비했어요.
오토바이를 레카에 실어놓고 달리며 촬영했습니다. 이 풀 샷은 황정민 배우가 직접 전도연 배우를 뒤에 태우고 운전했다고 하네요. 석중의 정성에 감동받은 은하는 우유를 한번 먹어보는데 센타장 선정 가장 아름다운 미소 베스트 텐 안에 드는 명장면입니다.
잠깐 가 이놈아, 얼른 따라와.
선을 보고 있는 석중을 보고 있자니 마음이 복잡합니다. 노트의 낙서는 실제 전도연 배우가 그린 그림이라고 합니다.
바람 좀 쐬자.
언제나 그렇듯 가장 광선이 좋을 시간을 기다렸다가 전도연 배우가 제대로 빛을 받을 수 있도록 세팅했습니다.
아, 아저씨!
기분도 지읒 같은데 하필 이럴 때 만난 개진상. 실제로 주먹에 얼굴을 맞아서 멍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설탕으로 만든 가짜 유리지만 그래도 맞으면 진짜 아픈데요. 감독이 배우를 안심시키려고 촬영 전 본인 머리로 깨는 시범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걸 보고 더 공포에 질렸다고 하지만요. 이 얼굴은 진짜 잠들어 꿀잠 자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잠꼬대 하는 얼굴을 그대로 사용했다고 하네요.
진짜 고마워요. 깨어나서.
나 때문에 아저씨 인생까지 망쳐요.
역시나 조명은 전도연에게 몰빵해서 두 배우의 스킨톤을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지켜줄게요. 사랑해요. 나랑 결혼해주세요.
순수 시골 청년답게 그 어떤 미사여구 없이 날 것 그대로 마음을 표현하는 대사입니다. 내가 여자라도 이런 남자는 밀어내지 못할 것 같네요. 전도연 배우는 그저 듣기만 하는데도 마음이 행복해졌다고 합니다.
아, 난 노래 못해. 그 눈빛이 맘에 들어.
가사가 틀렸는데? 감독은 전도연 배우가 일부러 가사를 절어 감정을 표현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원래 노래 가사를 잘 외우지 못한다고 하네요.
내 인생 진짜 파란만장한데 진짜 사연 많거든.
이건 진짜 술을 마셔야 나오는 혀꼬임인데 한 잔도 먹지 않은 말짱한 상태라고 합니다.
너 내가 너무 예뻐서 미치겠지?
예.
응, 해봐 오빠.
음.
너 나랑 자고 싶지?
음. 아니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독 회심의 베드신. 이곳은 세트가 아니라 실제 여관이라고 합니다. 전도연 배우 숙소에서 촬영했다고 하네요. 노출은 배제하고 첫사랑에 떨리는 감정만을 표현하려 했습니다. 석중은 은하의 과거를 안아주고 은하는 석중을 받아들이는 감정을 손을 감싸주는 이미지로 표현했다고 하네요.
오빠, 좀 풀어줄래?
하지만 한 번도 이 끈을 풀어본 적 없는 석중. 모든 사람이 이 대사는 빼자고 했지만 감독은 아니다, 이 대사가 꼭 필요하다며 밀어붙였다고 합니다.
오빠, 오늘 너무 멋있어. 세상에서 제일로.
이 역시 어쩌면 유치할 수도 있는 대사지만 감독은 원래 사랑은 유치한 거라며 설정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사랑을 하면 유치해지니까요. 김석중 결혼 축하잔치 현장. 그렇게 안 된다고 팔짝 뛰더니
어디 여자가 없어서 그런 내 눈에 흙 들어가기 전까지는.
역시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는가 봅니다.
우리 며느리가 다방에서 주방일만 했거든.
동네 잔치는 원래 집 앞마당에서 벌어질 예정이었으나 비가 오는 바람에 급하게 실내로 바꿨다고 하는데요.
너무 좁아서 광각 렌즈로 촬영했는데 김부선 누나 얼굴이 좀 가려졌네요. 좀 기다렸다가 마당에서 찍었다면 더 좋았을 텐데 후회가 남는다고 합니다.
좋은 구경 많이 많이 하고 오세요.
그 와중에 말하면서 봉투 확인하고 동공이 확장되는 연기의 디테일. 너무 귀여운데? 어머니 여행 보내놓고 아주 여기가 천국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활짝 웃어봐.
이 대사는 두 배우의 애드리브라고 합니다. 감독은 별다른 direction 없이 그냥 둘이서 재밌게 놀아달라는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머리에 뿔도.
오빠 너무 밝히는 것 같아. 그러다 죽는 거 아니야?
죽어도 좋아.
감독의 전작 죽어도 좋아에 나오는 장면을 대사까지 그대로 오마주했다고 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이곳은 해남의 매화꽃 명소 보해 매실농원입니다.
죽을 때까지 나만 사랑할 거지?
그럼 죽어서도 계속 사랑할 거야.
진짜?
두 배우는 이번에도 대사가 너무 유치한 거 아니냐며 항의 아닌 항의를 했지만 감독은 역시나 원래 사랑은 유치한 거라며 뻔뻔하게 대놓고 유치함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이들의 사랑을 방해하는 빌런, 은하의 전남편 천수가 등장합니다. 어딘지 모르게 불안한 그의 얼굴에서 관객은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하죠.
야, 이 전옥분 잘 살고 있냐?
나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야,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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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감독은 생명이 탄생하는 순간이 꼭 있어야 한다며 이 순간을 찍기 위해 서른여섯 시간을 기다렸다가 배우들이 실제로 송아지를 받아냈다고 합니다. 류승수 배우는 진짜 겁이 많아서 본인도 모르게 뒷걸음질 치고 들고 있던 줄을 황정민에게 넘겼다고 합니다.
너는 내 꿈이야.
실제 탄생을 지켜보고 그 경이로움에 감격한 표정이라고 하네요. 이 순간 전화를 받지 않는 은하. 은하가 과거를 피해 도망쳐 나온 이유는 알코올 중독 전남편 천수 때문이었습니다.
보세요.
낮엔 말짱하다가 밤만 되면 술 처마시고 눈깔이 돌아버리는 전형적인 알코올 중독자의 모습으로 캐릭터를 설정했습니다.
나 은하 없이는 못 살아.
본인의 꿈이었던 젖소를 팔아 그 돈으로 천수에게 각서를 받는 석중. 감독은 처음에 석중과 천수, 은하까지 한 방에 있는 장면을 생각했으나 그건 좀 너무 변태 같아 삭제했다고 합니다.
우리 옥분이 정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행복하게.
나 아저씨 형님 아니에요.
술이 안 취했을 땐 순하디 순한 양처럼 겁이 많은 천수입니다. 그리고 밤만 되면 또 술 처마시고 눈깔이 돌아버립니다.
난 끝까지 내 거야.
옥분아 놀자.
이렇게 쓸쓸해 보일 수 있다니. 시나리오 쓸 때부터 어깨가 처진 남자의 뒷모습을 생각하며 썼다고 합니다.
나가!
물 한 잔만 줘.
와씨, 술 깨고 멀쩡한 게 더 킹받는데?
나 이 돈 필요 없어. 알잖아, 내가 너 사랑하는 거.
미친놈이긴 하지만 이 남자 역시 은하를 사랑하는 마음은 진심이라는 설정입니다.
술도 절대 안 마시고 다시는 안 그럴게.
전옥분 씨 어디 계십니까?
한편 은하를 찾아온 보건소 직원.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고.
실제로 황정민 배우 팔에 주사바늘을 꽂아 피를 뽑았습니다. 세 번이나 반복했더니 진짜 아팠다고 하네요. 피 뽑았다고 주는 빵과 우유를 먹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했지만 석중이라면 그냥 주는 건 다 먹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본인이 병에 걸렸다는 사실도 모른 채 떠날 준비를 하는 은하. 이 장면을 찍는 날 날이 좀 흐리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때마침 저 멀리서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날씨까지 이렇게 기가 막힌 타이밍을 만들어주니 날로 먹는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심지어 참외까지 마치 연기하듯 잘 굴러줘서 고마웠다고 합니다. 원래 시나리오는 수박 한 통이었는데 황정민 배우가 더 작은 과일 여러 개인 게 좋을 것 같다고 해서 계절감도 보여주고 색깔도 예쁜 참외로 바꿨다고 하네요. 역시 있으면 그냥 먹는 석중. 이 편지는 전도연 배우가 직접 썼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석중 오빠.
떠나는 얼굴에 오버보이스로 나오는 나레이션, 대놓고 신파극의 컨벤션을 따랐습니다. 미끄러져 넘어지는 건 연기한 건데 신발이 벗겨진 건 사실 엔지였다고 합니다. 남겨진 신발이 슬퍼 보여 그냥 사용했다고 하네요. 은하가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이미지와 대비되도록 석중은 밝은 곳으로 나온다고 설정했습니다. 이곳은 충남 당진에 있는 왜목마을입니다. 낮에 황정민 배우를 먼저 찍은 후 저녁에 같은 자리에서 전도연 배우 분량을 촬영했는데요. 황정민 배우가 이렇게 연기를 해놨으니 전도연 배우는 연기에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이 씬 촬영은 물때와의 싸움이었다고 합니다. 물이 막 들어오고 있어서 스태프들은 장비를 보호하느라 정신 없었다고 하는데요. 눈앞에서 이러고 있는데 이런 감정을 유지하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그리고 일 년이 지나 변해버린 은하를 어떻게 소개할지 고민하다가 사람들을 가림막처럼 이용해 한꺼풀 한꺼풀 벗겨지듯 은하로 다가가는 카메라 앞으로 사람들이 지나다니도록 설정했습니다. 은하를 상징하는 빨간색은 이제 그녀의 심리 상태를 표현합니다. 일 년간 고통에 신음한 석중의 얼굴을 만들어 오라는 감독의 협박 아닌 협박을 듣고 힘들게 찌운 살을 다시 보름 만에 빼고 나타난 황정민 배우입니다.
그림 나오면 이긴다.
은하가 자주 쓰던 멘트.
숫자 나오면 타고 그림 나오면 안 탄다.
겉봐 임마. 우리 은하도 이긴대잖아.
남녀 주인공이 따로 떨어져 있어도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표현하기 위해 은하의 대사를 석중이,
낭만은 청년의 죽음이요.
아,
석중의 대사를 은하가 한다고 설정했습니다. 이 와중에도 은하를 사랑하는 남자가 또 생겼네요.
누나 왜 이런 데 있어요?
나 같은 애 위로해주려고.
이 젊은 남자는 석중일 수도 천수일 수도 어쩌면 지금까지 만났던 모든 남자를 투영시킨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중 끝사랑인 석중을 생각하며 억지로라도 웃음을 보이는 은하입니다.
나랑 사귈래요?
이천이 년 우리나라 축구팀이 기적을 만들던 시절. 당시 장례식장에서 축구를 보던 사람들이 환호성 지르는 모습을 뉴스에서 본 기억이 인상 깊어 장례식장으로 설정했다고 합니다. 당시 경기 화면을 틀어주니 자연스럽게 연기가 나온 한국의 배우들입니다. 이 장면부터 handheld로 찍어 배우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오빠가 구해줄게. 누나야, 내가 구해줘. 내가 구해줄게.
전도연 배우는 연기가 아니라 진짜 슬퍼서 울었고 감독과 스태프들 모두 이 연기를 보고 울었다고 합니다.
당신이 신고했어?
아니에요, 형님.
때리는 척만 하려고 했는데 실제로 때려 입술이 터졌다고 합니다.
그래, 내가 신고했어 했는데
사실 홧김에 이렇게 말했을 뿐 진짜 사랑하기 때문에 천수가 신고한 건 아니라는 설정입니다.
나보다 더 사랑한다며.
검사님, 저 좀 살려주세요.
이곳은 전주지방법원 헌법재판소라고 합니다. 우연히 거울이 있는 이 방을 발견하고 은하의 얼굴이 비치도록 앵글을 잡았다고 합니다.
되게 속상했겠다. 인터뷰하면 우리 은하 진짜 풀려날 수 있는 거예요?
감독이 다큐멘터리 피디로 일하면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간절한 심정으로 인터뷰에 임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는데 마음이 아팠던 그 기억을 화면으로 구성했다고 합니다.
저 선생님만 믿겠습니다.
여기가 원래 휑하게 비어 있었는데 저 뒤에 있는 숲의 나무를 옮겨와 만들었다고 합니다. 임종윤 배우가 마음이 약해서 제대로 때리지 못해 수십 대를 맞았다고 합니다.
내가 그렇게 창피해?
황정민 배우가 따로 불러 진짜 동생이 사고쳤다고 생각하고 제대로 때려달라고 부탁을 하고 나서야 오케이 컷이 나올 정도로 세게 때렸다고 하네요.
차라리 나가서 확 뒤져버려.
은하가 수감된 방은 실제 교도소보다 좀 더 크게 지은 세트입니다. 은하의 행복했던 과거 회상씬은
죽을 때까지 나만 사랑할 거지?
진짜지.
석중의 회상씬으로 연결되도록 구성했습니다. 시나리오를 쓰면서 이게 가능할까 걱정도 했지만 자연스럽게 잘 연결돼서 좋았다고 합니다. 석중을 슬슬 피하는 동네 사람들.
오늘 나 장사 그만하려고.
어머나 상상하네.
아, 이 대사가 여기서 나온
엄마 내 맘 알아?
바닥에 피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나문희 선생님이 그릇을 뺐을 때 그릇이 황정민 배우 입술에 부딪혀 입술이 터져 나온 피라고 합니다. 와, 하다 하다 피까지 도와주네요. 감독은 이번에도 날로 먹었다며 기분이 은근히 좋았다고 하네요.
피고인을 징역 이 년 유월에 처한다.
감독의 주문에 맞게 타이밍 딱 맞춰 눈물을 흘려주는 칸의 여왕 연기 클래스. 마지막으로 석중을 만나 매몰차게 대하려는 은하. 감독과 배우는 이 한 씬을 위해 수많은 회의를 했고 촬영 당일은 스무 시간 이상 촬영했다고 합니다.
재수없어 가. 이제 진짜 오지 마.
천수에게 소판 돈을 주고 받은 각서.
목소리 왜 그래?
실제 양잿물 마신 사람을 본 적이 없으니 상상만으로 목소리가 안 나오는 듯한 연기를 했습니다. 감독이 진짜 석중이라면 어떻게 하고 싶을지 물어보자 황정민 배우는 구멍이라도 뚫려 있으면 손이라도 잡으려고 애쓸 것 같다고 해서 감독은 그래, 그럼 구멍을 뚫어줄게 라고 말한 뒤 소품팀과 회의를 거쳐 스피커를 달자는 아이디어를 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영화사에 길이 남을 만한 명장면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전국을 눈물의 도가니로 만들었던 멜로의 정석, 영화 너는 내 운명이었습니다. 그때도 목 놓아 울었는데 지금 꺼내봐도 역시나 또 울게 되네요. 주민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